포켓몬 해외 랭커들의 파티와 샘플 번역을 계속해서 올리는 수오의 포켓몬 번역 채널입니다. 오늘은 시즌10 싱글 최종 19위 번역입니다. 최종 19위 물거폰 라우드본 사이클팟 렌탈 아이디. 제작자는 레이팅 2141로 최종 19위를, 부캐로는 59위를 달성한 시그마님입니다. 렌탈 아이디는 우측 상단이며 현재는 사용 가능하고요. 이 파티의 중심은 말 그대로 물거폰과 라우드본입니다. 제작자는 불거폰 유행 후 반대로 물거폰을 써보고 싶다고 생각하다 라우드본이 불거폰의 카운터이자 물거폰과의 상성 보완이 뛰어난 걸 발견. 이 두 마리를 파티의 축으로 삼았습니다. 거기에 부족한 스피드들을 순풍으로 올리며 날치머를 상대할 수 있는 기로치를 넣고 보완으로서 우수한 랜드로스와 고치디아를 투입했으며 머리띠 파오젠과 망나뇽을 커버하기 위해 스카프 파오젠을 넣어 파티를 완성시켰습니다. 대타출동 오거폰 샘플. 화력에도 적당히 투자한 3보조기 물거폰입니다. 파티의 중심이고요. 물방망이로 딜링하거나 씨 뿌리기 대타 광합성으로 총지행 같은 플레잉이 가능하며 콜로솔트 파티나 마기루프에 강합니다. 저수 특성은 생각보다 쓸만했다고 하는데 이 파티를 상대로 꺼내는 상대 물라오스들은 대부분이 스카프여서 기로치 대면에서 물거폰으로 교환해 HP를 유지한 채 사이클을 굴릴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인 어서러셔 플러스 딩류에게 강한 것도 덤이고요. 제작자는 물거폰의 강점으로 순간적으로 내구를 올릴 수 있어 상황에 맞게 대면 성능이 확보 가능한 점, 바위와 다르게 테라스탈 후에도 타이핑 우수한 점, 기존 성능을 유지한 채로 특수마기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점들을 뽑았습니다. 현 환경의 특수몹은 날치머, 타부저거, 보따리 정도인데 딱 이 세 마리를 견제하고자 다른 마기를 꼽사리 넣으면 선출이 엉망이 될 수 있으나 이 물거폰은 기존 자기 역할을 수행하다 초상의 투영으로 선택해서 특수마기로 변할 수 있기에 선출에 부담을 주지 않으며 그 덕분에 사이클 성능이 높다고 합니다. 오거폰은 다양한 보조기로 마기 붕괴나 교환 유도 기술을 배울 수 있는데 그게 물거폰과 궁합이 좋다고 하네요. 이 샘플은 씨 뿌리기와 대타 출동을 동시에 채용해서 마기 플러스 고속 에이스 조합을 테라스타를 써가며 대응할 수 있습니다. 대타 때문에 먹밥이 필요했지만 도구로 바꿀 수 없으므로 사이클 반복과 TOD를 위해 광합성을 채용했고요. 우드온도 회복은 가능하지만 버렸습니다. 우드온의 역할 대상인 보따리, 물라우스, 데스연어를 다른 멤버들이 상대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HB는 고집 망나뇽의 노말테라 신속을 98.83%로 두 번 견디고 고집 머리띠 망나뇽의 비행태보도 16분의 15로 버팁니다. HD는 테라스탈 후 C에 4 투자한 히드런의 테라버스트를 대타 출동이 16분의 12로 견디고요. 역시 테라스탈 후 겁쟁이 보따리의 프리즈 드라이를 97.3%로 두 방 버팁니다. A는 우드온으로 B사 보따리, B사 데스연어가 확정 한방 나는 라인이고요. 테라스탈 후 방망이로 B사 파오젠을 16분의 15로 한방입니다. S는 준속 망나뇽을 의식했으며 순풍 상태에서 S179 부의 날치머를 추월한다고 합니다. 페어리테라 라우드본 샘플. 부활한 물리마기 템플릿 라우드본입니다. 파티의 중심이고요. 불거폰의 카운터로서 채용했습니다. 페어리테라와 합쳐서 물리몹들 전반을 상대할 수 있습니다. 페어리를 고른 이유는 머리띠 망나뇽의 역린, 머리띠 파오젠, 악라우스용입니다. 이들을 보기 위해 HB에 몰빵했고요. 최후반부에는 물거폰 플러스 악 반감 멤버를 기본 선출로 삼아서 선출률이 낮아졌으나 레귤 D에서도 충분히 쓸만했다고 하네요.
비행테라 기로치 샘플. 싱글에서 순풍까리 역할을 하는 내구형 기로치입니다. 파티의 중심이고요. 파티의 부족한 스피드들을 순풍으로 올리며 토호 대신 날치머를 보기 위한 쿠션으로서 채용하였습니다. 이 제작자는 기로치에 대해 생각보다 내구가 높고 타입이 우수하며 독압정을 제거할 수 있고 독 보너스가 붙은 유턴이 장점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무엇보다 타입 덕에 날치머 우라우스 파오젠을 편하게 상대할 수 있어서 어떤 파티에도 쿠션으로서 자유롭게 선출했다고 하네요. 순풍은 사이클 속에서 상대몹 한 마리를 잡은 후에 씁니다. 후공 유턴으로 턴 낭비를 줄이며 에이스를 안전하게 착지시킬 수 있습니다. 이로써 뒤에 고화력 attacker로 sweep하는 게 가능해지죠. 예컨대 랜드로스 기로치 물거폰 선출 시 랜드나 물거폰 중 한 마리로 상대 한 마리를 잡아내고 중후반부는 기로치로 순풍을 깔아서 나머지 한 마리로 sweep하는 게 가장 강력한 승리 무빙이었다고 합니다. HB는 고집 파오젠의 곧덜을 먹밥 포함 확정 2번 견디고 고집 한카리아스의 지진도 확정으로 버팁니다. 고집 망나뇽 플러스 1랭크 지진은 16분의 15로 버티고요. 명랑 머리띠 악라우스의 악테라 암흑강타를 먹밥 포함 확정 2방 견딜 수도 있습니다. HD는 겁쟁이 안경 날치마의 섀도볼을 먹밥 포함 확정 2방 버팁니다. 탁쳐서 떨구기 고치달 샘플. DLC에서 배운 탁덜을 울멧과 조합한 HB 베이스 내구 고치달입니다. 파티의 버너로서 위위, 데스연어, 총지엔 플러스 히드런 킬러로 채용하였습니다. 울멧과 도발로 마기 붕괴도 겸하며 물거폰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는 포지션입니다. HD는 C4 히드런의 페어리테버를 확정으로 견디는 라인이고 A는 지진으로 H252, B4 히드런이 확정 한방입니다. H4 위위는 16분의 13, 탁덜로 H4 타부가 16분의 13으로 한방입니다. S는 준속 102족을 플러스 1로 추월하는 라인이고 나머지를 HB 위주로 가능한 한 높게 투자한 것입니다. 테라비행 랜드로스 샘플. 화력은 머리띠로 올린 AS 베이스 랜드로스입니다. 파티의 보안으로서 전기 일관성을 없애며 기로치의 순풍을 받고 sweep하기 위한 고화력 attacker로서 머리띠를 장착하였습니다. 환경의 안경 위위, 내구 오거폰이 늘어서 명랑 성격이 신의 한 수였다고 하네요. A에 가능한 한 투자한 후 아래의 조정입니다. HB는 고집 파오젠의 위협먹은 얼뭉을 16분의 15 난수로 견디고 명랑 불거폰의 방망이를 확정으로 버팁니다. 초상의 투영을 위협이 상쇄했을 때입니다. S는 준속 102족을 추월하고 순풍 상태에서 부의 보따리를 추월할 수 있습니다. 테라땅 파오젠 샘플. 울멧 파오젠의 창시자답게 또 변종을 뽑은 AS 베이스 땅테라 파오젠입니다. 파티의 보안으로서 동타입이기에 머리띠 파오젠에게 후내밀기에도 안전하며 망나뇽도 보기 위해 채용하였습니다. 땅테라는 전기테라 파오젠용이며 불거폰, 히드런, 자포코일, 철테라 한카리아스에게 강한 건 덤입니다. 이 때문에 스카프 외의 도구도 고려할 수 있을 거라 자평했습니다. HB는 A4 딩루의 지진을 75.79% 난수로 두 번 견디며 S는 부의 날치머를 의식했습니다. 시즌 후반부에 많이 있었던 기본 선출은 물거폰 플러스 악타입을 반감시킬 수 있는 기로치 OR, 고치다 OR, 파오젠 플러스 한 마리였습니다. 콜로솔트 축이나 날치머 파오젠 우라우스 3마리가 들어간 파티들에게는 선봉 랜드로스 후발 기로치 물거폰입니다. 더보기 설명란에서 실제 플레이한 영상을 보시면 좋으며 시그마 파티는 기본적으로 플레잉 난이도가 최상급입니다. 랭커들의 SNS는 더보기 설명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싱글 더블 랭커들의 최신 파티와 샘플 정보를 대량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수고했습니다.